와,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이 시간이 어찌나 기다려지던지요.
그러게요.
네.
일주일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화요일, 재미있는 수다 함께할 분들 여기 이제 다 모였어요.
그래요. 다 모였어요, 다 모였어요.
먼저 황은정 씨 잘 지내셨어요?
네, 그럼요.
홀쭉해졌어요?
그래요? 열심히 제가 체험을 다녀서 그런가요?
현장을 책임져 주신다면 우리 이 사무를 책임져 주실 분, 교육 컨설턴트 이기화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주부님들의 꿈을 찾아서 함께 하고 있는 드림코치 이기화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매주 아주 새롭게 지난번에는 이력서도 꾸며보고 면접도 봐보고 또 자신감을 찾기 위한 뭐 운동도 좀 해보고 정말 하루하루 재취업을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지금 여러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언니들이 이렇게 이걸 보면서 과외를 한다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보시고 같이 스펙과 스킬을 늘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좀 이렇게 염두에 두셔야 될 점이 있나요?
네, 그래서 이제 명심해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주부님들이 직장에 나가시다 보면은 그 주부의 마인드를 가지고 가셔서 그러니까 뭐 이제 댁에서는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일자리에 가서는 아무래도 직장인의 그 프로의 의식을 가지고 일을 전념해 주시는
네.
그쵸.
게
어떤
네.
네네네, 네,
분야이든 간에.
맞아요.
네.
그렇죠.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또 손이 엄청 이렇게 빠르셨던 우리 선배님, 또 시간선택제 일자리로 일하고 계신 우리 언니,
네네.
네.
그분도요. 진짜 재료 손질부터 음식이 완성되기까지 뭐 하나라도 잘못된 것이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내 책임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각오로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네네네.
진정한 프로 마인드셨어요.
완전 멀티예요, 정말.
네, 맞아요. 예, 예.
표정이 환해졌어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잘 안 하게 되고, 아, 나도 저 립스틱 바르고 싶다.
네.
그런데 기존에 내가 발랐던 립스틱 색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모험을 하기란 정말 쉽지가 않은 부분이거든요.
네. 네.
동동 입술만 뜨는 것 같고. <laughs> 정말 그래요.
아까 사례자도 핑크색 립스틱만 바르니까 잡티가 더 잘 보인다 막 이렇게 지적받았잖아요.
근데 네네.
동.
정말 좋은 정보를 알았어요.
네.
성우라는 직업이 나이 제한이 없네요.
음.
전 처음 알았어요.
네.
아니, 저도 목소리가 좀 특이한데.
네. 네.
<laughs> 성우 해보실 생각 있어요?
아니, 좀, 안녕하십니까?
<laughs>
성우 되게 어렵잖아요, 솔직히.
네.
진입하기 힘든 그런 부분인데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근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아무래도 출발이 지금인데 벌써 그 우리 전문가분께서 중간에 왔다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되게 용기를 얻고 끝까지 도전을 하시면 성우라는 직업 자체는 90, 이렇게 되기만 하면 96% 정도의 직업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거든요.
네. 중간에 왔다고. 음.
그래요? 그렇게
그래요?
네, 네.
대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일단 진입만 하게 되면은 저 계속 향후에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렇구나. 네네.
아니, 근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네, 목소리에 특별한 이렇게 저분처럼 재능이 있어야 되죠.
맞아요.
재능.
언니처럼.
네네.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정말 전문 분야고, 하지만 목소리가 조금 특이하다면은 다른 직업 업종도 좀 추천해 볼 만한 그런
이런 재능. 네네. 네. 네,
맞아요.
업종이 있지 않을까요?
있습니다.
음.
네, 아까 모니터에서도 우리가 봤는데요.
네.
뭐 동화구연도 있을 수 있고, 뭐 나레이터도, 그리고 요즘에는 또 푸드 큐레이터라고 해서요.
네.
음식을 통해서 설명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굉장히 특색 있는 직업들이 지금 또 새롭게 나오고 있어서
네.
영역이 조금 더 폭넓게 다양하게 갖춰져 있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재취업에 필요한 조건들을 혼자 갖추기 힘든 언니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맞아요.
재취업을 희망하는 경단녀들을 위한 프로젝트 언니의 도전과 함께하면 좋겠네요. 지금 아래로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을 텐데요.
네.
여기로 전화 주시거나 홈페이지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연락드릴 테니까 함께 도전해요.
네.
엄마에 의한 엄마를 위한 직업 베이비 플래너. 여러분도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사실 첫 아이 낳고 나면 어떻게 키워야 될지 막연하고 그랬는데 저렇게 플래너분이, 베이비 플래너가 이렇게 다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그렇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게요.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베이비 플래너.
그러니까요.
어.
파티 플래너, 웨딩 플래너 많이 들어봤는데 새로운 직종으로 정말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네. 어. 다른 사람의 그런 서비스를 어떤 비용을 지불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서비스가 이미 경험해본 서비스 이러면은 되게 좋을 것
네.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의 지식을 돈 주고 사는 거에 대해서 조금 낯설긴 한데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같아요. 음.
네.
이런 경우가 적지 않죠.
네, 선진국에서는 이미 이게 예, 유료화 서비스가 되어 있고요.
활성화돼 있나요? 네.
지금 유망한 직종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저 예전에 처음에 웨딩 플래너 생겼을 때, 뭐 저런 거에 돈을 내?
네.
뭐 이랬었잖아요.
처음엔 그랬어요, 정말.
예, 예. 하지만 지금은 웨딩 플래너 전부 뭐 저희가 활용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웨딩 플래너 하듯이 이런 서비스를 유료화해서 할 수 있는, 예, 그렇죠.
점점 체계가 잡히겠네요, 그러면.
요즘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야 형제가 많고 이웃 간에 따닥따닥 붙어 살았으니까 이렇게 물어서 얼마든지 지식과 경험을 얻을 수 있었는데
맞아요. 네.
네.
요즘에는 혼자 살면서 인터넷에는 근거 없는 막 설들은 난무하고
그렇죠.
다 광고 같고.
네.
그럴 때 전문가가 딱 나와서 짚어주면 아주 좋죠.
필요한 거를, 네.
맞아요. 오늘 이 시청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알찬 이야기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화요일 11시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